코인왕자입니다. 여러분, 어, 현재 시간 저녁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여러분이 아니고 십 분입니다. 여러분. 자, 어, 지금까지 어떤 오늘 하루 종일 어떤 흐름을 좀 보시면, 시장 흐름을 보면, 어, 시장 흐름이 뭐 전반적으로 그렇게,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장중에 오 퍼센트가 넘어갔다 내려왔지만, 어, 자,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어, 시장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까? 자, 어, 저도 오늘 뭐 오전에 그리고 또 오후에 이렇게, 어, 개별적으로 또 체크를 해봤지만, 어, 흐름이 내일 하루 정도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흐름이 좀 잡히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음, 제가 이제, 어, 예상을 했던 시나리오 그 부분이 뭐였냐면, 어, 비트코인이가, 어, 비트코인이가 육천사백에서 육천오백 가면 맞고 떨어질 거다 했는데, 만약에 내일 아침 아홉 시 전까지 육천사백이나 오백 원을 터치 안 하면, 아, 육천사백만 원에서 육천오백만 원 터치를 안 하면, 어, 내일 하루가 더 갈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오늘 밤에 터치해버린다 그러면 내일 다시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예, 일단은 좀 봐야 될 거는, 어, 전체 그림이 뭐라 그랬죠? 예, 하락 방, 방향이다. 어, 전체 그림은 하락 방향이고, 그리고 나서, 어, 흐름을 이제 잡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사이에서 잠깐 잠깐 먹는 거죠. 어, 잠깐 일시적인 반등 때 먹고 빠지고, 어, 단타 공략 해보고 짧은 단기로 대응을 해보는 거죠. 그쵸? 그래서 하루 이틀 안에, 어, 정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어제 아니면 오늘 정도의 정리를 다 했으면 좋지만 흐름이 오늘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일 하루 더 반등 가능성이 있고요. 이백사십 분방에서, 분봉에서 봤을 때, 어, 아직도 흐름이 크게, 어, 이탈된 모습은 없습니다. 어, 단기로 짧게 봤을 때, 그러니까 전체 흐름에서 봤을 때는, 분봉으로 봤을 때는 또 해석이 좀 달라지는데, 어, 중장기 이평선을 지금 돌파해버렸어요. 그런데, 어, 요게 단순하게 올라탄 거냐 아니면 다시 밀릴 거냐에 대한 거는, 어, 우리가 또, 어, 얘가, 어, 육천사백이나 육천오백만 원 갔을 때 흐름을 다시 체크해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도 뭐 보유 관점, 그리고 시장을 좀 관망하는 관점, 어, 이런 흐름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자, 어, 현재까지 움직임을 보시면 뭐 아까 이제 장중 때보다도, 어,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오늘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현재 시간인데, 어, 마이너스로 좀 전환된 코인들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업비트 기준에서요. 예.
그래서 흐름이 그렇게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고요. 어, 리플 같은 경우에도 보면, 어, 반등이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들의 코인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상태에서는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크게, 어, 따질 필요는 없지만, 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알트코인들이 반등이 나올 때, 어, 시장을 또 대표하는, 어, 메이저 코인들을 체크하는 게 정석입니다. 정석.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으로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좀 걱정을 하실 수 있어요. 아, 그 전에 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페이코인 뭐 괜찮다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오늘 반등이 나오면 한 이천사백 정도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천삼백 원 맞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 요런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직 물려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 관점으로, 어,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앞전에 이천 원 초반대에서 공략해서 천오백 원에 물타기 하셔가지고, 어, 반등이 오는 시점에 나오신 분들은 뭐 수익권이면 자유롭게 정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 내일 하루 더 봐도 되고, 예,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뿐만이 아니고 대부분들의 코인들, 자, 그로스톨도 한번 볼까요? 그로스톨도 그로스톨도 보니까 오늘 장중에, 어, 거의 천구백 원 정도까지 갔다가, 어, 내려왔는데, 마찬가지로 요 코인도 마찬가지죠. 어, 코인이 하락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는 이유는 뭐냐면, 어, 반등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고, 하락 가능성에 있는 애들은 그만큼 좀 주의를 해야 되지만, 아직까지 뭐 업비트 기준에서, 원화 기준에서 보면, 어, 크게 뭔가, 어, 불안전한 코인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올려드렸지만, 어, 비티씨 같은 경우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비티씨에 해당되는 그 세 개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죠. 위험하다 라고 그런 부분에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어, 그런 코인들은, 어, 새로운 신규 물량이 들어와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어, 다시 접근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신규 물량이 들어오면 다시 접근해도 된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어, 업비트에서 이제 그 매매하면 안 되는 코인들, 어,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제가 오늘은 이제 또 실시간 방송도 있다 보니까, 어, 제가 그냥 막연하게 막 아무 코인이나 그냥 찾아서 막, 막 할 수 없어, 없잖아요. 그쵸? 예, 뭐 안 좋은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제 기준에서 안 좋은 거지, 어, 또 다른 분들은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공부한 후에 알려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이번 주 안에, 어, 녹화 방송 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로스토 같은 경우 흐름도 뭐 괜찮고, 그러니까 지금 다 흐름이 이렇죠. 어, 제가 그랬죠. 이 주 이상 빠진 애들 잘 지켜봐야 된다. 그쵸? 어, 이 주 이상 빠진 애들. 그러면 막 삼 주, 사 주 빠진 애들은 다섯째 주 막 빠지고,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더욱더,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잘 봐야 되는 거죠.
요금은 천이백 원입니다.
잔액은 이십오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잔액은 이십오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카드 충전이 필요합니다.
배터리 충전이 필요합니다.
예, 배터리 충전이 아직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어, 어쨌든 이제, 어, 그런 흐름을 좀 보시고, 그러면 이제 결론은 시장이 전체적으로는 하락인데, 어, 언제까지 보자라는 거죠? 내일까지 지켜보자. 대신에 오늘, 어, 비트코인이 육천사백이나 육천오백만 원 올라가 버리면 지금 밑에서 단타나 단기 대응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뭐 해야 돼요? 예, 육천, 비트코인이 육천사백이나 육천오백 원 올라왔을 때 정리를 해야 되겠죠. 예, 그쵸. 현금화를 좀 하자. 그래서 지금은, 어, 전체 흐름은 하락이기 때문에 반등 시 짧게 짧게 먹고만 잠깐 대응하고, 어, 그 부분이 이제 아닌 구간에 대해서는 또 현금화를 하자라고 안내를 제가 계속 매 영상마다 수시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뭐, 이유를 따지는 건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투자 마인드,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요즘에는 많이 언급을 드려요. 왜냐면, 어, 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세세하게 봐드리는 것도 좋지만, 예, 저한테 물어봐 주는 것도 전 감사한데, 그렇게 같이 볼 수, 볼 수 있다는 것도, 어, 되게 이제 제가 고맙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너무 그렇게 하면, 아, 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 투자할 때 굉장히 이제 좀 접근성이 어려울 수도 있고 걱정이 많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가능하면, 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자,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하고 삼 회 분할로 하고 고점에서 사지 말고 급등 나온 날은 또 이, 삼 일 후에 보고, 요, 요런 내용들의 언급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 좀 이제 그 차트 교육에 대해서 사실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렸는데 사월 오일자 날짜의 영상으로 해서 월요일이거든요. 사월 오일이. 그러면 오, 육, 칠, 팔 월, 화, 수, 목, 금 오, 육, 칠, 팔, 구, 사월 오, 육, 칠, 팔, 구 영상을 보시면 그 영상들이 제일 강부터 오 강까지, 어, 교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중간중간에 끊어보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세요. 예, 그래야 무슨 내용인지 잘 아시지, 중간에 살짝 내용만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이래버리면 뒷얘기를 못 드시, 못 듣잖아요. 그러니까 영상 시간이 길어봐야 뭐 십오 분, 이십 분이기 때문에 짜투리 시간 이용해서 본다고 해도 하루에는 충분히 다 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그 부분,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해야 돼. 항상. 항상 하루하루 오늘 되새겼으면 내일 또 되새기고 그 다음날 되새기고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요렇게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내일까지 본다고 했을 때, 어, 내일까지 상승이 한 번 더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알트코인 애들이 반등이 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뭘 사는 게 가장 우리가, 어, 좀 먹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되냐라고 봤을 때는, 어, 제가 이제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종종, 어, 뭐가 좋다라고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릴, 테, 해드릴 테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오늘은, 어, 시장이 일시적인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어, 코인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널렸어요, 널렸어요. 그렇지만, 어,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막 할 수 없고, 어, 그런 내용을 막 뿌리기보다는, 어, 요런 코인들이 있으니까 요런 코인들 위주로 공략을 한번 해보셔라 라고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래야 서로 뭐 이렇게, 어, 짧게 먹더라도 일 퍼센트 먹어도 괜찮아요. 이 퍼센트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 퍼센트, 이 퍼센트면 일 년치를 먹었잖아요. 그쵸? 예, 일 년치, 일 년치를 하루 이틀 만에 앞당겨서 먹으면 굉장히 큰 거예요. 어, 그렇게 항상 생각해야 돼요. 아셨죠? 아, 이 퍼센트, 아, 진짜, 진짜 이거 이 퍼센트 큰 거구나. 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 퍼센트만 꾸준히 맛있게 잘 요리해서 먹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지금 당장 공략할 수 있는 코인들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금 잠깐 또, 어, 괜찮은 게 있어서 좀 봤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빠졌고, 어, 실시간 방송 때 그리고 많은 댓글에서, 영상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 주셨던 코인 중에 또 하나기도 한데, 자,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대략적으로 보니까 지금 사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목표가까지 간다고 하면 대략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거 아셔야 돼요. 뭐냐면 막, 어, 아, 지금 보니까 막 올라가 버렸어요. 그럼 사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거기 가서 올라간다고 조금 일, 이 퍼센트라도 더 먹으려고 막 붙지 마세요. 그냥 버리세요. 버려요. 알았죠? 예, 버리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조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밀크 코인인데요. 밀크 코인, 아, 밀크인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반등 자리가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아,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을 목표가로 하시되 딱 이천오백 원에 걸어두면 안 되고 이천사백구십 원도 안 되고 이천사백 원에 아니면 이천삼백 원, 이천이백 원 이렇게 백 원 단위로 끊어서 하세요. 아셨죠? 요거는 이제 공개적으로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높게 사신 분들은 또 물리고 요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근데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어, 얘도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사실상, 어, 위에서 물렸다고 한들 이거 위도 아니에요. 위도 아니에요. 이만큼 많이 빠져갖고 지금 삼 주째 빠지고 사 주째 흐름이 좀 전환 시점에 있는데, 이런 코인들, 어, 한번 공략을 하셔야 되겠죠. 굉장히 이제 접근하기 쉬운 코인들입니다. 내가 만약에 이천, 그러니까는 이천오백 원 밑으로 팔아야 돼요. 아셨죠? 목표가가 이천오백 원인데 이천오백 원 밑으로 설정해서 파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 가기 전에 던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대략 지금 사백 원 잡으면, 어, 그래도 프로스가 꽤 나옵니다. 꽤 나오니까, 어, 특히 소액으로 접근하세요. 그리고 이천삼백 원 넘어갔다. 내가 밀크코인을 봤는데 이천삼백 원이 넘어가 있어요. 그럼 사지 마세요. 아셨죠? 사지 마세요. 사지 좀 마요 좀. 또 가서 따라잡지 말고요 좀. 아, 좀. 좀 사지 말라면 좀 사지 말고 좀 그래요. 추매하라면 그때 딱딱 추-, 추매 좀 하고요. 이게 딱, 딱딱딱, 딱딱딱 이렇게 가야 돼요. 딱딱딱 안 가면 굉장히 딱딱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천삼백 원 넘어가면 아, 매수하지 말자. 아, 이천오백 원이 목표가인데 아, 그 전에 팔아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딱 백만 원만 max로 집어넣을 수 있는 돈이 백만 원이다 생각하시고 공략하시면, 어, 대단히 공-, 괜찮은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저녁 시간인데요. 밥 맛있게 드시고, 어, 우리 이따가 이제 아홉 시에 실시간 방송 하잖아요. 어, 그때 다시 또 즐겁게 만나자고요. 어, 그동안, 어, 저번 주에 못했던 좀 궁금했던 그런 코인들을 위주로, 어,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어, 그냥 코칭한다, 아, 그냥 리딩 이런 개념이 아니고, 아, 그냥 이렇게 뭔가 접근을 하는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아, 이렇게 방향성을 잡는구나, 그런 거를 조금, 어, 이해한다는 생각으로, 음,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따끈따끈한 아홉 시 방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밥을 맛있게 먹어야 올라가요. 밥. 내가 아프면 얘 신경 쓸 수가 있어요? 못 신경 써요. 내가 건강하고 내 컨디션 조절을 잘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예, 돈 많으면 뭐합니까? 아프면 그만인걸. 그쵸? 예, 그러니까 항상, 어, 어, 머리 회전, 마인드 컨트롤, 어, 이런 거에 따라서, 어, 내 수익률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예, 그렇게 좀 대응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실시간 방송에서 만날게요. 안녕.